경사 낮은 임야입니다. 평수는 수만 평이고 낙찰가 이억 제한드려요. 땅값 아주 비싼 땅입니다. 계획관리랑 보전관리를 합하면은 칠천, 한 팔천사백 평 정도 되는 아주 쓸만한 땅입니다. 여기 도로 보이시죠? 예, 요거 나라 땅 지적상 도로입니다. 건축 가능한 도로가 해당 물건지에 붙어 있는 예, 요겁니다. 건축 가능해요. 소나무 한 그루 이천만 원 훌쩍, 이천십 년 조선일보 기사입니다. 지금은 두 배 이상 올랐어요. 소나무, 내 땅에 소나무 있으면 대대손손 커다란 부를 누리실 수 있습니다. 법정 조경 의무이고 교목 제곱미터당 영 점 이 그루, 관목 한 그루, 그래서 아파트 천 가구 분양한다 그러면은 교목 기준으로 팔백에서 천 그루 심어야 되는 게 법정 의무 할당량입니다. 한 그루 일억 넘어가는 소나무입니다. 한 그루 십억 넘어가는 소나무 들어가는 입구 옆에 사십억 투입해서 롯데캐슬 네 그루 심어놨어요. 한 그루 일억 넘어가는 소나무입니다. 한 그루 오십억 넘는 소나무예요. 한 그루 백억 넘어가는 소나무입니다. 내 땅에 소나무 있으면 대대손손 커다란 부를 누리실 수 있는데 해당 물건지의 소나무 조경수로 이조 삼천팔십칠억 원 있습니다. 대박입니다. 백 퍼센트 쓸 수 있는 땅이에요. 나도 땅주인 나도 건물주 땅과 함께 구독자님 모두 좋은 일만 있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유료 컨설팅 받으시는 회원님들 모두 낙찰 받으시고 여러분의 자산 지속적으로 증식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여러분들 영상 보시고 이 물건 괜찮네, 내가 입찰 봐야 되겠다, 선택권 드리기 위해서 사건 번호, 주소, 평수, 지역 그런 거 제공하는 채널 아닙니다. 왜 그러냐 하면 제가 방송하면 낙찰가 어마어마하게 올라갑니다. 천육백칠십구만 원짜리 얼마에 낙찰됐을까요? 이억 삼천삼백삼십삼만 원에 낙찰이 된 사건을 계기로 부득이하게 정보를 못 드리게 됐습니다. 처음부터 보신 분들 다 증인이죠. 처음에 사건 번호, 주소 다 드렸잖아요. 그런데 낙찰가가 너무 치솟는 문제 때문에 부득이하게 정보를 못 드리게 됐어요. 양해하시고 낙찰 확정되면 모두 공개되니까 도움 필요하시면은 유료 컨설팅 회원으로 가입하시는데 전화하지 마시고요. 문자 하십시오. 지역 어디냐? 정보 달라 일절 드리지 않아요. 서로 시간 낭비하지 맙시다. 여러분들 경매 공매 왜 하십니까? 싸게 낙찰 받으려고 하시죠? 얼마나 싸게? 수억 원, 십억, 수십억 싸게 낙찰 받으려고 하시잖아요. 직접 찾아보셨습니까? 얼마나 힘든지. 대한민국 최다 임야 영상 올라가는 임야 전문 채널입니다. 임야 설명하는 거 준비하는 시간 상당히 오래 걸려요. 어렵습니다. 그리고 땅 낙찰 받으시고 설계 사무실에 평당 만 원 주고 계약해야 들으실 수 있는 땅 활용에 대한 수치를 바탕으로 한 토목 설명, 법 설명하고 있잖아요. 이런 전문적인 영상 값지불하고 도움받으셔야 정당한 거죠. 예, 저는 공짜로 정보 드리지 않습니다. 도움 필요하시면 유료 컨설팅 회원으로 가입하시는데 나 누구다? 땅만 얼마 예산 가지고 무슨 용도로 어느 지역 몇 평 땅, 땅 찾고 있다. 유료 컨설팅 가입 안내 해달라. 문자 보내십시오. 천만 원 가지고 가평에 만 평 이상 땅 찾아달라. 그런 건 없죠. 가입하실 수 없어요. 아무나 회원으로 받지 않습니다. 예산 용도 지역 평수 타당해야 회원가입 수락되고 회원가입 수락되면 대한민국 최상급 전문적인 도움 제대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낮은 임야입니다. 백 퍼센트 개발 가능한 아주 낮은 임야 이겁니다. 여기 들어가는 도로 나라 땅 지적상 도로이기 때문에 건축 가능합니다. 이 땅은 보존관리가 여기, 여기 이렇게 있고요. 그 아래 이만큼은 다 계획관리입니다. 계획관리가 육천구백사십이 평이고 보존관리가 천오백삼십일 평입니다. 평수는 수만 평입니다. 여기 흰색 요거 나라 땅 지적상 도로입니다. 내 땅에 붙어 있죠? 예, 건축 가능합니다. 여기 도로 요거 나라 땅 지적상 도로입니다. 내 땅에 붙어서 들어가고 내 땅은 이 아래까지입니다. 복잡하게 생겼지만 아무튼 백 퍼센트 쓰는데 문제없는 땅입니다.
두 개 필지입니다. 땅 지적상 나라 땅 도로 내 땅에 붙어서 이렇게 들어오기 때문에 건축 가능합니다. 정면에서 보면 이렇게 낮아요. 뒤에 한 필지 더 있습니다. 이렇게 차가 들어가는 나라 땅 지적상 도로 붙어 있기 때문에 건축 가능합니다. 이렇게 생긴 땅이에요. 해당 물건. 해당 물건, 예, 요겁니다. 내려다보는 view입니다. 해당 물건에서 앞을 내려다보는 view고 여기 생활편의시설 다 있습니다. 환경 등급은 이 등급과 일 등급입니다. 어, 일 등급은 다 소나무예요. 여기 삼 등급지도 있습니다. 이 땅 가로 오백십사 미터, 세로 육백칠십사 미터입니다. 공시가 오억 칠천오백구십일만 삼천이백오십 원이에요. 근거로 제가 감정하는 것보다 감정 육억 사천만 원 싸게 했습니다. 시가 십육억 오천오백팔십구억에서 구만 원에서 삼십육억 사천이백구십오만 원 시가 땅이에요. 삼십육억짜리 땅입니다. 경사 이십에서 이십오 도, 예, 요 정도 만만한 땅입니다. 삼십 도 이상 삼십사 점 삼, 여기 진한 색깔, 여기는 대부분 침활 혼효림이에요. 그 아래는 다 소나무입니다. 불치 가능한 고도의 소나무 있어요. 이게 또 대박입니다. 이십에서 삼십 도가 십칠 퍼센트, 개발허가 짜게 줍니다. 이십 퍼센트 기준으로 삼십이 점 이인데 백 퍼센트 다 개발 가능한 땅으로 보셔도 됩니다. 임목은 백오십입니다. 산사태 등급 사 등급 삼십팔, 삼 등급 삼십삼, 땅의 단단한 정도가 변이에요. 구십오, 무너질 염려 전혀 없습니다. 강수량 천이백에서 천삼백, 우리나라 평균 강우량 천이백육십 지역이고 상수도 들어옵니다. 비오명 팔십 미터 들어오시면 되고, 온도 십이에서 십삼 도, 마이너스 십사 도까지 내려가고 삼십사 도까지 올라갑니다.
땅은 땅의 두께가 중요해요. 사양토 건조하고 땅의 두께는 삼십에서 육십 센티미터입니다. 소나무 대표 수종이고요. 양수림입니다. 여기 아래 다 소나무입니다. 소나무 수배가치 이조 이천육백십육억 원, 농약치지 않으면 설립 사백칠십일억 원입니다. 요 위에 심활 혼효림 오십억이에요. 그래서 수배가치 이조 삼천백삼십칠억 원입니다. 이산화탄소 흡수량 탄소권 이천사백십구만 원입니다. 기업에 이산화탄소 배출량 줄여야 되기 때문에 할당된 배출권이 있어요. 그거 초과하면 탄소 배출권 시장에서 사야 됩니다. 즉, 내 땅에 이산화탄소 흡수량을 팔 수 있는 권리가 탄소권입니다. 일단 가장 낮은 고도 요겁니다. 육십, 가장 높은 고도 요거예요. 이백오십구. 그 고도차는 백구십구 미터, 아파트 층수로 칠십 층 높이, 직선으로 칠백삼십육 미터, 이십칠 점 공사, 예, 무난하죠. 차 올라오는데 문제 없습니다. 땅의 길이를 보면 육십팔 고도에서 동쪽 육십팔, 백십, 이백칠 고도까지 땅의 길이 칠백사십칠 미터입니다. 남쪽 꼬불꼬불한 육십구, 팔십칠, 육십육까지 땅의 길이 육백오십팔 미터, 백십사 땅 길이 이백삼십칠, 백십사에서 백일, 백칠, 이백일, 이백오십구까지 서쪽 이백팔십, 육백팔십일, 이백오십칠에서 이백오십구까지 북쪽 땅 길이 백이십구, 전체 땅의 둘레 이천사백오십이 미터입니다. 여기 육십에서 여기 백칠까지 삼백삼십이 미터에 십사 점 일오, 아주 완만하죠? 예, 차 올라가는데 전혀 문제가 없고, 여기 백십사까지 삼백육십육에 십사 점 칠오, 요것도 차 올라가는데 문제가 없고요. 육십에서 이백일까지 오백구십오 미터에 이십삼 점 육구, 요것도 차 다니는데 문제 없습니다. 육십에서 이백칠까지 칠백사십칠 미터에 십구 점 육팔, 이것도 차 다니는데 문제 없어요. 그래서 이 땅은 개발 허가가 이십 도 기준으로 나오지만 구조안전진단 심의는 백 퍼센트 개발 가능한 땅이기 때문에 다 쓸 수 있게 만들어 드립니다.
유료 컨설팅 회원 가입하시면 그런 거 해결해 드려요. 수배양장 열 개 사백십만 원, 도로 구백오십삼만 원, 샤워장 개수대 화장실 천이백칠십, 이천육백삼십삼만 원 투입해서 고기 같이 팔면은 육억 삼천삼백칠십오만 원, 캠핑 교회로 일억 삼백오십, 연매출 칠억 삼천칠백이십오만 원 해보시고 천백사 개까지 확장하시면 팔백십사억 연매출 사업지가 되고 관종 뚫어서 물순환시키면 순환 계곡 있는 수배양장 됩니다. 캠핑 가서 고기 구워 먹으려고 다 고기 준비해 가죠. 장사 엄청 잘 됩니다. 매출이 육억 삼천삼백칠십오만 원, 열 개 기준으로 수배양장 투자비 하나도 안, 안 넣은 이유는 중고냉장 쇼케이스 십, 십여만 원이면 한 대 사요. 하다가 진공포장해서 삼겹살, 목살, 항정살, 갈매기살, 소고기, 등심, 안심, 갈비, 안창살 포장해서 진공포장해서 납품해달라 전시해놓고 파시면 돼요. 캠핑 가서 고기 구워 먹으려고 다 준비해 가잖아요. 그런데 가서 생고기 수배양장 예약할 때 파는 거 불안 가격 제시해 놓으면 누가 번거롭게 준비해 옵니까? 와서 사지. 장사 대박 납니다. 그리고 여기에 또 하나 장사 더 대박 나는 거 추천드립니다. 요거예요. 오리주물럭. 홀에 인원 한 명도 두지 않고 장사하기 때문에 장사 어마어마하게 잘 됩니다. 주방 인원만으로 운영이 돼요. 야채도 양파, 마늘, 깻잎이나 상추 중에 하나, 그리고 볶음밥에 들어가는 고추, 그게 끝입니다. 주방에서 조리, 준비, 재료 다 준비해 놓으면 고객이 주방에 와서 계산하고 받아다가 직접 볶고 볶음밥 직접 해서 주, 드실 수 있게 운영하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장사 대박납니다.
그게 맞네.
인원 하나도 두지 않고 주방 인원으로 운영이 돼요. 이게 많이 남는 핵심 포인트입니다. 컨설팅 회원 되시면 낙찰 도움 드리고 오리주물럭 장사 하시겠다고 하면 요거 세팅해 드립니다.
이 사람 접니다. 우리나라 최초로 삼십 대 때 바지락 칼국수 체인 사업 할 때 타고 다니던 트럭이에요. 조리모자 쓰고 있는 이 사람 접니다. 우리나라 최고 냉면 기술자입니다. 구십칠 년에 제가 만든 회사에서 창업교육한 서울경제 동아일보 기사입니다. 이론과 실무를 겸비한 전문가예요. 우리나라 창업 컨설팅 일 세대입니다. 지금도 공정위 가맹 상담해주고 있고요. 회사 설립하고 가맹 사업한 브랜드들이에요. 레시피 제가 직접 다 만들었고 지금도 가지고 있습니다. 전수해드려요. 바지락 칼국수, 캐주얼 레스토랑, 스테이크 전문점, 샐러드 전문점, 스테이크하우스, 피자 전문점, 햄버거 전문점, 포도씨 오일 스파게티 전문점, 김밥 전문점, 냉면 전문점, 한정식 전문점. 제가 직접 레시피 개발하고 직영점 운영하고 가맹사업한 브랜드들입니다. 고기류, 감자탕 전문점, 요 오리주물럭 요거 운영하시는 간판이 요거예요. 땡땡 맛집, 산으로 간 오리주물럭, 땡땡 맛집, 요거 꼭 넣, 넣어서 상호를 요렇게 짓는 겁니다. 상호도 재밌죠? 요즘 검색해서 찾아가잖아요. 산꼭대기에 검색해서 찾아올 수 있게만 마케팅을 하시면 산꼭대기에서도 오억씩 합니다. 이게 그 메뉴예요. 메뉴는 단품입니다. 오리주물럭. 그리고 주류 음료. 여기에 함께 하실 수 있는 메뉴가 요건데, 문어와 돼지고기 철판구이 전문점, 오산불고기에 오징어 대신에 문어 넣으면 황제 자양강장 음식이 되는데 그 문어는 요겁니다. 대왕문어예요. 사람보다 큽니다. 이거 가게 앞에 전시해 놓고 파시면 홍보 안 하셔도 돼요. 놀랍죠? 보고 자랑할 거 아닙니까? 오늘 이거 먹으러 왔다. 네. 그러면은 홍보 안 하셔도 됩니다. 문어 추가하셔도 됩니다. 같이 볶아서 드실 수 있게.
떡볶이 전문점, 철판볶음 전문점, 돈가스 전문점, 음식대학 맛더하기 설립하고 가맹사업한 브랜드들이에요. 먹는 장사는 맛이 주관적이잖아요. 맛으로 하는 거죠. 그런데 맛이 절대적이 아닙니다. 세 가지 꼭지점에 어떠한 가치를 넣어서 삼각불이 자빠지지 않고 균형 잡게 하느냐, 그거를 가지고 장사 성공하느냐 실패하느냐 결정되는 거예요. 식 더하기 음식의 세 가지 꼭지점 균형 잡게 가치를 포지션해야 장사 대박납니다. 그거 컨설팅 해드립니다. 이랜드 공채 오기로 영업 경영이 신규 사업했고요. 신촌 로터리에 현대백화점 있죠? 그거 신촌 그레이스 백화점을 인수해서 리뉴얼한 거예요. 신촌 그레이스 백화점에서 삼십 대 초반에 옷가게 다섯 개 운영하면서 번 돈으로 의류 브랜드 만들고 의류 체인 사업했습니다. 즉 상권의 핵심 의류 사업, 상권을 보는 눈을 제가 가지고 있습니다. 통신사업 했고 지금 공약뉴스 인터넷 신문사 발행인이에요. 공약 걸고 나오는 직선 정치인들 감시하는 신문사입니다. 국회의원, 대통령 감시하는 신문사예요. 그러므로 세상 돌아가는 정보 빠르게 파악하고 있고요. 여러분에게 여기서 땅 낙찰받고 무엇을 하든지 간에 원하시는 거 다 해결해 드립니다. 첫 번째, 편안하게 아무것도 안 하고 사시는 거. 두 번째, 소나무 숲가치가 조단이잖아요. 그거 활용하시는 거, 소일거리로 뭐 재배하시는 거, 육 차 산업, 야영장, 펜션 등 활용하는 거 다 제대로 컨설팅 해드립니다. 유료 컨설팅 회원으로 가입하시면 여러분이 얻어가시는 게 훨씬 많습니다. 사건번호, 주소, 그거 가지고 뭐 하실 겁니까? 대박 물건입니다. 경사 아주 완만하고요. 숲야영장 열 개 먼저 오픈해 보시고 천백사 개까지 확장 가능하고 그럼 연매출 팔백십사억 사업지가 됩니다.
똑같은 돈 투입해서 일반 캠핑장 사천백사십만 원 열 개로 연매출, 캠핑교회 연매출 일억 삼백오십, 매출 차이가 이렇게 많이 나오는 이유는 캠핑장 육 개월 영업 보시는 겁니다. 여름, 여름 중심으로. 그런데 교회 다니시는 분들 매주 교회 가시죠? 캠핑교회 등록성도 없습니다. 전용 예배당 없어요. 담임 목사 없습니다. 누구나 왕 같은 제사장이기 때문에 신약에는 직접 생활 목회하시면 돼요. 종교적 십일조 없습니다. 캠핑교회로 운영하시면 매출 대박 납니다. 그래도 교회째 들어가는데 내가 할 수 있을까? 네. 제가 쓴 신학책 사서 보십시오. 제이머 신학원론. 교보문고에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찍어놓고 파는 책이 아니라 주문하시면 그때부터 찍어서 보내드려요. Jesus Agape Movement, 예수사랑운동가 올바른 신앙운동 하자, 청지기 제사장직 예배자 삶을 살자, 기독교 종교개혁하자, 올바른 신앙운동을 위해서 쓴 책이에요. 이거 사서 보십시오. 캠핑, 캠핑교회로 운영하시면 매출, 연매출 꾸준하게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 오리주물럭 오픈하시면 레시피 다 전수해드리고요. 운영하기 위해서 손익분기점, 인건비 관리하는 거, 그리고 매출 시간대별로 점심, 저녁, 배달, 그리고 포장 등 관리하는 방법, 마케팅 어떻게 해야 되는지 다 도움드려요. 손익 관리할 수 있게 도움드리고, 매출 요일별로 점심, 저녁, 중간 포장 배달 관리할 수 있게 도움드리고, 원가 관리할 수 있게 도움드리고, 인건비 관리할 수 있게 도움드리고요. 운영비, 이자, 월세, 카드 수수료, 상환 적립금, 가스, 전기, 물, 정수기 필터, 통신비, 관리비, 화재보험료, 차량유지비, 종합소득세, 부가세 기장료, 감가상각비 모두 관리할 수 있게 도움드립니다. 사 대 보험 관리할 수 있게 도움드려요. 네이버 플레이스 마케팅 어떻게 해야 할지, 맛집 유튜브 일, 이, 삼 등급 관리 어떻게 해야 될지, 블로그 체험단 일, 이, 삼 등급, 인스타, 카카오 채널, 당근마켓, 배달의 민족, 쿠팡 이 층, 이츠 광고 어떻게 해야 하는지 이런 핵심적인 모든 노하우 다 전수해드립니다.
오리주물럭 매출 대박납니다. 주방인원으로 장사하기 때문에 허위인원 한 명도 두지 않고 하는 게 핵심 포인트예요. 다 전수해드립니다. 컨설팅 회원으로 되시면 낙찰 도움 드리고 장사하기 위해서 필요한 모든 거 다 해결해 드려요. 예, 대박 물건입니다. 낮습니다. 나라 땅 지적상 도로, 건축 가능한 도로가 내 땅에 붙어 있고요. 예, 낮은 이겁니다. 소나무 이 조 삼천팔백칠억 원 대박입니다. 도움 필요하시면 컨설팅 회원으로 가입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